안녕하세요, 해피포스입니다. 스와이프 어플 깔아서 실행시키고 결제하는 방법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일단 스마트폰에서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요. 위에다가 스와이프 치시면 쭉 밑으로 올려보시면은요. 예, 스와이프 칩 for kooks, 예, 스와이프 칩 for kooks를 설치합니다. 예, 열기를 하신 다음에 거기에서 확인 누르시고 허용, 또 허용, 또 허용. 예, 요 상태, 요 화면이 나오면요. 거기에서 사업자 번호 이이사 공오, 예, 단말기 아이디, 그 다음에 단말기 아이디 대문자로 영어 엠 치시고요. 사이일칠 공이공일이, 예, 입력하신 다음 밑에 비밀번호 네 자리 영 네 개 해주시고 또 확인 눌러주시고 영 네 개, 예, 하신 다음에 이어폰 블루투스는 이 장비에 요게 이렇게 생긴 거는 이어폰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이게 없고 아예 민자로 되어 있는 것들은 블루투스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 누르시고요. 길게 눌러서 스와이프를 켜 주신 다음에 이어폰 단자에 꽂으시면 됩니다. 예. 그런 다음 확인 눌러 주시면, 예, 확인 누르시고요. 그러면 가맹점 정보가 다운로드가 됩니다. 네, 그런 다음 비밀번호 영 네 개 아까 입력하신 거 하시고, 여기서 결제를 하실 때는 카드 결제 오른쪽 꼭대기에 카드 결제 누르신 다음 판매 금액 입력하시고요. 완료. 그 다음 카드 읽기를 누르시면 되며, 카드 읽기 누르신 다음 요 밑에 카드를 끼워 주시면 됩니다. 그럼 결제가 완료됩니다. 자, 카드 끼워 볼까요? 자, 카드 결제 누르신 다음에 밑에 리더기에 카드를 끼웁니다. 그리고 읽기 누르시면, 얘 흔들지 말고.
예, 승인 중. 예, 결제가 완료되었는데요. 여기에서 영수증을, 영수증 출력이라는 거는 무선 프린터가 있을 때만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 문자 메시지나 이메일로 보낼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상대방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면 문자 메시지로 가는 거고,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면 이메일로 영수증이 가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카드 전표가 이렇게 문자 메시지로 갑니다. 자, 그럼 다시 취소하는 방법 한번 해볼까요? 취소하는 방법은 거기에, 여기에서 영수증 조회를 클릭하시고요. 현재 예, 선택을 하신 다음에 거기에서 반품, 그 다음에 카드 끼워져 있는 상태에서 카드 읽기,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